문재인정부의 외교 안보정책 총괄 지침서인 국가안보전략에서 대선 공약이었던 북한의 완전한 핵 폐기가 빠지고 대신 한반도 비핵화란 표현이 들어갔습니다. 킬체인 등 북핵 대응 핵심 전력도 담기지 않았고 북한 인권 문제는 남북 관계 개선과 조화롭게 추진하겠다고 원론적으로만 언급했습니다. 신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문재인 대통령은 국방부 업무보고에서 9.19 남북 군사합의 성과를 군이 큰 일을 해냈다는 표현으로 칭찬했습니다.
남과 북은 9.19 군사 분야 합의를 이뤄냈고 남북 간 군사적 적대 행위를 중지했습니다.
청와대가 오늘 공개한 문재인 정부의 국가안보 전략에는 이 같은 기조가 그대로 반영됐습니다. 비핵화 단계에 따른 종전선언과 평화협정 로드맵, 9.19 합의에 따른 군비 통제 등이 포함됐습니다. 반면 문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 공약한 완전한 핵폐기란 표현은 한반도 비핵화로 바뀌었습니다.
북한의 완전한 핵 폐기 및 비핵화와 함께 평화협정 체결이 포괄적으로 추진되어야 합니다.
외교안보 제1공약이었던 킬체인과 KAMD 등의 조기 전력화도 빠졌습니다. 북한 인권 문제 기술은 남북관계 개선과 조화롭게 추진하겠다는 원론적 기술만 담겼습니다. 한미 전작권에 대해선 우리 군 주도의 연합 방위체제를 구축하며 조기 전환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표현됐습니다. 한미는 이에 대비한 검증 연습을 내년 8월 실시할 예정입니다. 또 매년 4월 대규모로 실시됐던 한미연합 야외 기동훈련은 축소 실시됩니다. TV조선 신정훈입니다.